깜깜한 밤에 <clears throat> 두 눈을 초롱초롱 반짝이는 하늘의 수많은 별들도 숨소리마저 죽이며 마구간의 소와 양들도 침조차 삼키지 않는 고요하고 엄숙한 그 밤에 어린 아기로 오신 예수여, 하늘의 영광스러운 보좌를 내어놓으시고 천한 이 땅에 내려오시는데도 아무에게도 축하받지 못하시고 외롭고 쓸쓸하게 태어나셔 더러운 구유에 홀로 누우신 예수여, 오랜 세월 대대로 메시아를 애타게 기다린 유대의 대제사장들, 서기관들, 바리새인들에게 보란듯이 나타나시지 않으시고 미처 철도 들지 못한 가난하고 천한 마리아와 요셉의 따뜻한 보살핌 속에 하나님과 탯줄이 잘리신 오 예수여, 당신은 누구를 위하여 춥고 깜깜한 이 밤에 이 땅에 오셨나이까? 말씀에 불순종함으로 하나님을 거역한 더러운 죄악으로 인하여 거룩함과 생명의 빛을 잃은 어두운 이 세상에 아직 무슨 미련이 있으시어 이 성탄의 밤에 연약한 아기의 몸으로 오셨나이까? 빛을 잃어버리고 절망의 어둠에 갇힌 세상에 소망의 빛을 비춰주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오셨나이까? 그러나 여전히 이 거룩하신 성탄의 빛을 외면하고 죄의 달콤한 유혹으로 어두움 속에 깊이 잠기어 지옥의 기쁨과 즐거움과 쾌락으로 오늘 밤도 지새우는 이 세상을 바라보시는 주님의 뜨거운 눈물을 우리도 갖게 하소서.
아멘.
탕자를 기다리는 아버지의 애타는 그 마음을 이 시간에 우리도 갖게 하소서. 사랑의 주님, 오늘 성탄의 새벽에 이 넓은 땅 미국에서도 가장 작은 곳 부에나팍에 있는 갈보리의 가족들이 모여 주님을 찬양하며 경배하는 우리들의 조촐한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소서. 생명의 빛, 구원의 빛으로 갈보리 공동체와 모든 가족들의 마음에 따스한 햇살처럼 가득 채워주소서. 우리 안에 비추신, 비추어주신 생명의 빛으로 우리 모두가 주님의 작은 빛들이 되어 아직도 주님의 복음을 모르는 어두운 이 세상에 비추게 하소서.
아멘.
더 환하게 비추게 하소서. 더 많이, 더 넓게, 더 힘차게 마음껏 비추게 하소서.
아멘.